안녕하세요. 왕왕. 자, 다들 점심은 맛있게 드셨나요? 오랜만입니다. 출근 중이시라고요? 저는 제가 더 일찍 출근했네요. 네, FRIENDZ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산이라고요? 산으로 출근하시네요. 학교입니다. 아, 그죠. 지금 학교에 있을 시간이네요. 롯데월드 간다고요? 하, 부럽다. 이 좋은 날씨에 이렇게 또 놀러 가다니 엄청 좋겠네요. 소리가 왜 울리냐고요? 아, 여기 방이 좀 모르겠어요. 저도 왜 <laughs> 울리는지 잘 모르겠어요. 수업 끝나고 집 가는 중. 수업이 되게 일찍 끝났네요. 스시 먹는 중. 스시 맛있겠다. 저는 뭐 먹었냐면요, 정식을 먹었는데 간장족발 정식? 그거 먹었어요. 윤우 형이랑 맛있게 먹었답니다. 롯데월드 놀이기구 뭐 좋아함? 저요? 저는요, 그거 좋아해요. 해성특급 그거 좋아해요. 마이크가 바닥에 붙어있는 기분이라고요? 괜찮아요. 저 맛있는 거 먹었죠? 오케이. <laughs> 대신 타주세요. 그거 없어졌다고 들었는데? 그 매직 패스인가? 아이스티요? 저 아직 안 마셨어요. 그쵸, 점심시간이 끝나갑니다. 피곤해 보이냐? 저 어디 일찍 잤는데? 눈 마이너스냐고요? 아니요, 저 이거 저 플러스입니다, 저는. 약간 오늘 패션에 맞게 좀 학생처럼 입고 왔어요.
OOTD? OOTD가 뭐죠? 머리에 엉덩이가 있다고요? 그런 학생은 실제 <laughs> 왜요? 여기 있어요. 대학생 같아요. 머리 고데기 한 거냐고요? 아니요, 저 그냥 드라이기로 말릴 때 막 이렇게 말렸는데 뭔지 아시죠? 이렇게 잡고 바람 여기다 이렇게 뜨거운 바람을 쐬요. 그러면은 여기가 이렇게 휘어요. 그럼 딱 놓으면은 이렇게 된답니다. 오늘 현재 선배님 그 자체 살짝 다르잖아요. 현재는요 약간 좀 차가워야 돼요. 왜요? 이 시간에 V앱 하면 안 되나요? <laughs> 부리부리 머리라고요? 앞으로 이 머리를 할 땐 부리부리 머리라고 하겠습니다. 부리부리. 현재 스타일로 말해주세요. 부끄러워요. <laughs> OOTD는 오늘의 착장입니다. 이 착장을 OOTD라 하는 건가요? OOTD. OOTD. 데일리로? 죄송해요. 저 잘 모르겠어요. 라헬이한테 물어볼게요. <laughs> 아, 부리부리가 일본어로 약간 그런 말이라고요? 저는 약간 짱구가 맨날 그렇게 말하니까 잘 몰랐어요. 오빠 피어싱이 몇 개예요? 저는 이렇게 하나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총 두 개죠. 그쵸? Outfit of the day. 아, 또 줄임말이었군요. Flying kiss, please.
오디오가 이상하게 들려요? 아! 그쵸, 약간 울리죠, 여기. 한국에 멕시코로 오세요. 제가 원하는 모든 타코를 사줄게. 아, 타코 맛있죠? 제가 사드릴게요. 네, 우렁차고 좋아요? 다행이네요. <laughs> 살짝 이게 먹먹하게 들리나 봐요. 보라트. 플라잉 키스. 아까 해드린 거 아니, 이게 플라잉 키스가 아니었나? 플라잉 키스. 바지요? 저 바지 그냥 검정 슬랙스 입었습니다. 청바지를 입을까 말까 하다가 그냥 편하게 입자 해서 슬랙스 입었어요. 전매추요. 전매추를 아직, 저녁, 점심을 아직 안 드셨나요? 점심. 점심. 아까 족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막 그 족발이 이만큼 막 나온 게 아니라 그냥 살짝 이렇게 손질해 주셨는데 맛있습니다. 오늘 완전 추운데 겉옷 입었죠? 이거 입었어요, 이거. 이렇게 입고 왔습니다. 오늘 그렇게 막 춥진 않던데 그냥 딱 좋은 날씨 정도. <laughs> I love you too. Thank you. 보쌈 맛있죠. 맞아요. 저녁엔 추워지긴 하는데 괜찮아요. 빨리 딱 들어가면 돼요. 후다닥 들어가면 돼요. 야잠 입고 니트 입고 셔츠 입었다고요? 저는 티셔츠 입고 셔츠 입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저녁은 좀 많이 추웠어요. 족발이랑 보쌈 중에 저는요 보쌈이랑 족발 약간 둘 다 저한테 비슷한데 약간 만약에 둘 중 무조건 골라야 된다 하면은 보쌈! 보쌈 고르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날씨 되게 좋지 않나요? 날씨 엄청 좋던데 지금 딱 가을에서 이제 겨울 넘어가는 그런 느낌? 그래서 겨울 냄새가 조금씩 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만보 걷는 거 너무 어려워요. 만보요? 한 번에 걸으려고 하지 말고 약간 하루에 쪼개서 한번 걸어보세요. 그러면은 좀 쉽지 않을까요? 근데 저는 한 번에 걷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한 번에 걸었습니다. 하지만 추워. <laughs> 그쵸, 춥긴 춥죠. 날씨 좋아서 점심시간에 자전거 타고 소금빵 사왔어요. 저는 오늘 아침에 파리바게뜨를 가서, 저 요즘 왠지 모르겠지만 자꾸 일찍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침에 파리바게뜨를 가서 샌드위치랑 아아를 마시고 왔죠. 가을 즐기지도 못하고, 그쵸. 가을이랑 저는 봄이 제일 좋은데 너무 빨라요. 우리나라는 여름, 겨울, 여름, 겨울 이렇게 있어가지고. 맞아요. 아였습니다. 산책할 때 듣기 좋은 노래. 제가 요즘 다시 약간 추억에 빠졌거든요. 그래서 싸이 선배님의 뜨거운 안녕이라는 노래를 한번 추천해주겠습니다. 제가 이 노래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노래만 들으면 약간 딱 그 어릴 때 생각이 나요. 되게 딱 이 노래만 계속 들었었어요. 아, 뜨거운 안녕이랑 어땠을까 이렇게 두 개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약간 마음이 뭉클해져요, 항상 들으면.
맞아요. 공삼즈 K-팝인 이제 곧 있으면 시작하죠. 그래서 저는 딱 2시 전까지 하고 같이 함께 그 라디오로 넘어가는 걸로 다 같이 이렇게 해서 다 같이 일어나서 K-팝인 보러 가면 됩니다. 좋아요. 오늘 산책하면서 꼭 들어주세요. 왜 안 되나요? <laughs> 왜 가지 마요? 그래도 우리 라엘이랑 은일이가 열심히 재밌는 토크를 가져왔으니까. TRENDZ 어떤 타이틀곡을 선호하시나요? 저는 이번에 준비하는 타이틀곡을 선호합니다. 자전거 탈 줄 아나요? 자전거 저 잘 탑니다. 맞아요. 근데 이 날씨에 자전거 타면 손 시렵지 않을까요? 조금 손 시렵던데. <laughs> 눈이 두 개여서, 눈이 두 개니까 양쪽으로 본다고요? 스포 안 해줄 건데. <laughs> 그쵸. 타이틀곡 첫 파트. 빰! 네. 빰. 빰이 아닌가? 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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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인 것 같아요. 뿜. 뿜도 아닌데? 빰, 빰. 이건가? 빰, 빰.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어제 예찬이가 스포했다고요? 거짓말 치지 마세요. 붕. <laughs> 나중에 들으면 알 거예요. <laughs> 사랑해요.
네, 학교 조심히 갔다 오세요. <laughs> 아직 44분이기 때문에 10분 정도가 남았습니다. 예찬이가 11월 3일이라고 해서 3일이라 했다고요? 진짜요? 오늘 하루도 열심히 일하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학교도 잘 갔다 오시고 밥도 맛있는 거 먹고 간식도 맛있는 거 먹고 맛있는 거 꼭 드세요. <laughs> 왜 힘이 안 나요? 저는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오늘 윤우 형이랑 딱 밥 먹으러 나가면서 이런 얘기 했어요. 되게 놀러 가고 싶은 날씨다. 되게 왜냐면 엄청 짧잖아요. 딱 이 날씨가. 이제 바로 추워질 것 같은데 더 많이. 그래서 여러분들도 얼른 이 좋은 날씨가 가기 전에 밖에 나가서 좋은 데를 놀러 가시기 바랍니다. 왜 충치예요? 충인이 형. 충치. <laughs> 맞아요. 오늘 같은 날에 한강 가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번 크리스마스 때 딱 화이트 크리스마스였으면 좋겠어요. 화이트 크리스마스 잘 안 찾아오지 않나요? 약간 눈 올 걸 생각하니까 설레기도 하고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나 싶기도 하고. 아, 충현이 형 별명이구나. 충치. 저는 한치. <laughs> 한치 하니까 제주도에서 생활할 때 아빠랑 같이 한치 낚시하러 간 적이 있었어요. 집 앞에? 집 앞 바닷가에 이제 한치 낚시하러 간 적이 있는데 그때 2마리 잡았나? 한 마리 잡았나? 기억이 안 나요. 충치. <laughs> 윤우 형인가? 한치도 치드 치느치 뿌꾸빵 뿌꾸빵. 아, 걸렸다 이거. <laughs> 걸렸다. <laughs> 들켰다 들켰어. 어? 본인이 아니라는데요? 누구시지? 윤우 형이 아니래요. 그럼 누구시지? 누구지? <laughs> 제가 한번 예측해볼게요. 라엘이는 라디오일 텐데 비시영은 저기서 노래 부르고 있고 그냥 윤호 형 아닌가?
충치?
<laughs> 형이었어?
충치?
<laughs> 인사 한번 하고 가. 왜 본인 아니라 그래?
본인 아닙니다.
아, 아니긴 아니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본인 아니에요. 충치 누구야? 딱 말해. 안녕하세요.
아, 웃겨.
충치 누구예요? 충치?
아, 저 누구, 어떤 분이야? <laughs>
빨리 나오세요.
왜 나오세요? 본인 등판 해주세요.
빨리 빨리 나오세요.
본인 등판 해주세요. 아, 봐야겠다.
<laughs> 오늘은 무슨 패션인가요?
오늘요?
네.
힙!
힙.
I'm hip. 잠깐만.
그냥 힙이라 말하면 안 돼요.
아, 그렇네.
힙합이요?
<laughs>
<laughs>
저는 엉덩이 패션이에요.
엉덩이세요?
엉덩이에요, 엉덩이.
<laughs> 거의 짱구시네요, 거의.
짱구?
네.
너 짱구 얘기하고 있었어?
아니, 아까 처음에 얘기하고 있었어.
네. 저는 힙한 패션입니다, 오늘. 힙. 잘 나온다, 너. 되게 약간 오늘 대학생 그건데?
자, 이따 과제하러 가야 돼요. <laughs> 아, 과제 밀렸단 말이에요.
나도.
아,
아, 충치 소리 바로 달려버렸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이도 오랜만에 왔죠? 저도 저번에 오랜만에 왔는데. 한국인은 어디 갔어요?
저 여기 있어요. <laughs> 왜 저를 보내요?
<laughs>
자, 여러분, 3분 남았습니다. 3분.
왜? 뭐가?
이제 2시에 은일이랑 라엘이 라디오 하거든.
어. 아, 라디오?
그렇기 때문에 5분 정도는 이제 이동할 시간이 있어야 돼가지고.
아, 맞네.
<laughs> 지금 다 같이 단체로 지금 일어나서 라디오 가야 되거든.
<laughs> 응. 아, 그렇구나.
그래서 5분 정도는 시간을 드릴게요.
충치와 한치의 만남. 한치는 뭐야?
아, 형이 충치라 해서 그럼 난 한치라 했어. <laughs> 한치 몰라?
한치는 생선 아니야?
아니요, 오징어.
어? 아, 그래?
보여줘.
한치는 오징어야?
한치는
그거 막 한치잡, 배잡이 나가는 거잖아. 한치잡이.
아니에요. 한치는 그냥 바닷가 가면 잡을 수 있나? 근데 내가 바닷가 가서 잡았어. <laughs> 응.
아, 그래?
한치. 자, 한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오징어랑 한치랑 <laughs> 아, 뭐 하는 거야?
좀 닮았는데?
아니야. 오징어의 한 종류래요. 오징어의 한 종류.
아, 좀 닮았네.
예. <laughs> 아니야.
오늘부터 한치.
응. 한치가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한국이 맛있긴 하지.
네. <laughs>
한우주, 맞아요. 오랜만에 한우주로.
여기가 약간 근데 울린대.
그래? 나 저번에 여기서 했는데?
막 약간 먹먹하대.
아, 그래?
응.
닮았다니 학생, 충치 학생 나와.
그래, 형은 충치를 약간 닮았어.
충치?
<laughs> 새까맣잖아. <laughs> 지금 새까맣잖아.
뭐라고? 아, 지금? 오케이.
CHOHANKOOK 씨 오늘 셀카 했나 남찍사 제발. 제가 남찍사 바로 보여드릴게요. 야, 잠깐만.
<laughs>
<laughs> 잠깐 보여줄 수 없어.
아, 왜?
아, 보여줄 수 없어.
<laughs> 안 돼, 안 돼.
보여줄 수 없어요. 미안. 남찍사 보여주고 싶었는데.
이건 진짜, 진짜 남이 찍어준 사진이에요, 방금 건.
제가 대신
형, 근데 이거 여기가 좀 들어가지고 안 될 것 같아.
아니요, 그래서 이렇게 찍었어.
<laughs>
그렇지. 제가 그래서 남찍사로
이렇게만 해줘.
딱 찍었어요.
<laughs>
괜찮죠? 어때요? <laughs>
한치 정말 많나요? 아, 은일이 맞구나. <laughs> 은일은 한치 맛있지.
응?
그치.
웬일이었어?
은일이는 은치.
은치? 은갈치? 은갈치.
<laughs> 은갈치. 너 내 별명 가져가. 은갈치.
은갈치.
은치야죠, 은치. 은일이는 은갈치.
은갈치.
은갈치로 하겠습니다. 은일이 별명은.
맞네, 얘 지금 라디오 준비 중이겠구나.
자, 지금 타임.
타임.
자, 시간이 됐습니다, 여러분. 자, 다 같이 일어나서 <laughs> 자, 라디오 보러 갑시다, 여러분. 지금 라엘이랑 은일이 지금 대본 열심히 어제 준비했거든요. 준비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 오늘 재밌게 한번 라디오를 보는 걸로.
그런 걸로.
그럼 지금까지 윤,
한, 어? 국.
우였습니다.
<laughs>
네, 네, 일어나서 이동해야 돼요. 바지 형 기가 막히네.
아직 기가 막혀요? 코가 막히죠?
<laughs>
코가 막히 멋있죠? <laughs>
왜 자꾸 비슷한 거만 사, 형?
나 이거 빨간색 있는데 검정색 그 살라 그랬거든 원래?
빨간색 있잖아.
근데 검정색이 안 나왔었단 말이야. 근데 이번에 나와가지고 다시 샀어. 원래 검정색 산다고 그랬어.
아, 원래 검정색 살려 했던 거야? 그렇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FRIENDZ 안녕.
안녕.
빠이염.
빠이염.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